김순남 작사 작곡 편곡 찬양 하나님의 동역자 고린도전서 삼 장 메트로놈 칠십 사분의 사 박자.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이다. 그런즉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라네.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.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밭이라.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밭이라. 아멘.